얼굴이 많이 부으셨네요.
네, 어제 너무 많이 먹고 잔 것 같습니다.
해가 뜨기 전에 새벽부터 일찍 나가려고 했는데 어제의 여파 때문인지 늦게 일어나 버렸네요. 오늘 하루도 시작입니다.
오늘 하루도 열심히.
오늘 하루도 시작!
화이팅!
감사합니다. 가자! 아침으로 김밥과 라면을 맛있게 먹고 다시 출발해줬습니다.
오.
저 멀리 범섬이 보이네요. 저곳은 다이빙의 성지입니다. 언젠가 한번 가보려고 해요. 우리의 실력을 간과하지 마. 드디어 네 번째까지 왔습니다.
네 번째까지 왔습니다. 법환바당.
거의 뭐 절반 했다고 볼 수 있죠.
이 코스가 제일 재밌었다, 그지? 이 코스가 제일 재밌었어.
맞아. 괜찮았어. 자, 여기는 법환바당 근처에 있는 하라케케라는 대형 카페예요. 제가 교회에서 우연히 제주에서 온 청년을 잠시 만났었는데요. 이 카페에서 일하고 있다고 그때 소개를 해줬어요. 여길 지나가다가 생각나서 한번 와봤는데 마침 그분이 딱 출근을 하고 이제 알아봤죠. <laughs> 그래서 커피를 얻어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3시 하면은 1시까지 조금 무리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 3시간이잖아. 지금.
어? 뭐야? 정방폭포네. 여기 한번 가볼까? 정방폭포는 높이 23m, 폭 8m, 야 깊이가 5m래. 오, 시원하네. 자전거를 타고 가다 보면 관광객을 비롯한 많은 로컬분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지나칠 때마다 인사를 드리던 중 자연스레 다양한 방식으로 인사하기 챌린지가 시작됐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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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Hello.
안녕하세요. 여기가 쇠소깍이구나. 자, 저희 벌써 6번째 쇠소깍 왔습니다. 오늘 컨디션 괜찮으세요?
아주 괜찮습니다.
쇠소깍은 효돈천과 바다가 만나는 하천이랑 바다. Hello.
Hello.
Where are you from?
New Zealand.
New Zealand?
뉴질랜드.
I like New Zealand. Where you live?
South Island.
South Island?
Lots of mountains.
<laughs> Yes, very nice.
Yeah. Cold, cold at the moment.
Really?
Yes.
So when you live in Jeju?
Probably maybe today.
Today?
You live here? Oh, yeah.
No, just travel. Okay, have a nice day.
Yeah, no, you too. Cheers, mate.
멋있는 회화입니다. 전 외국인의 얼굴을 보면 입이 떨어지지가 않아요. Do you speak English? No.
<laughs> No English.
Little.
그렇다면 중국인으로 가봐.
워싱시.
<laughs> 오, 잘한다. 잘하네. 인사하면 인정.
안녕하세요.
<laughs> 뭐 좋아하잖아.
인사 한번 드려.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간다.
겁나 민망하다. <laughs> 코리아를 무시하지 마세요. <laughs> 코리아는 이런 거에 당황하면 안 됩니다. 야, 진짜 좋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금 인사 제대로인데?
봤어?
어.
이거?
<laughs>
이 인사법은 미니가 좋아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우. 와우. 저희 일단 여기서 점심 좀 먹으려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드디어 6번째 표선 도착했어요.
네, 표선. 여기는 좀 길었는데도 28km였네.
그러네.
28km.
코스 괜찮았다. 저희 너무 힘들어서 마사지 좀 받으러 가겠습니다. 위장 마사지.
오늘 자전거를 타면서 바람이 좀 부는 것 같아서 표선에서 서핑을 예약했습니다. 예약 시간까지 그렇게 시간이 많진 않아가지고 간단하게 수제버거집을 들러서 배를 채웠습니다. 그런데 아침부터 물배가 많이 차서 그런지 배가 그렇게 많이 고프지는 않았어요.
안녕하세요. 귀엽다. 얘 뭐야. 안녕.
보시다시피 날씨는 너무 좋았는데 파도가 하나도 없는 장판이었어요. 이게 바로 파도를 보지 않고 아무따 3시간 바로 예약을 박아버린 초짜들이랄까요? 그래도 사장님께서 서프보드도 사용할 수 있게 해주셔서 그냥 물놀이 왔다고 생각하고 즐기기로 했습니다.
야, 이거 조난당하게 생겼다 이거. 지금 엄청 멀리 떨어져가지고 앞으로 갈 수가 없네. 전 돌아올 수 있을 줄 알았죠.
보드를 타다가 파도도 너무 없고 잔잔해서 또 자전거도 많이 타서 피로도도 있겠다. 잠깐 누웠는데 잠들어 버린 거예요. 한 10분 잠들었나? 근데 바람 <laughs> 방향대로 너무 멀리 떠밀려 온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일어나서 노를 저어보니까 앞으로 나가지지가 않아서 당황했습니다.
아, 바람이 좀 그쳐서 많이 왔습니다. 아이씨. 아, 너무 힘드네. 목마른데 물도 없고 인생이 이런 건가 봐요. 열심히 해도 제자리 걸음, 뭐 그럴 때도 있는 거죠. 에이가 내가 다 왔어.
아, 지금 너무 피곤해서 이 송 씨와 함께 눕방을 찍고 있습니다.
바다도.
이 서핑 포인트는 이런 것도 줘.
저 바로 이 목걸이랑 비슷한 무드로 아주 힙하시고 잘생긴 사장님입니다.
서프 포인트 표선 서핑.
서프 포인트 한번 홍보 한번 해주세요.
여기는 사실 서핑을 잘 하려고 멋있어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닌 감성을 쫓는 사람들이 오는 곳입니다. 여기. 그러니까 내가 감성만 있고 싶다. 없어도 와도 돼요. 넣어줘요. 계속 주사기로 그냥.
여기 캠프 같은 것도 모집할 계획 있으신가요?
지금 이제 가을부터 예정은 하고 있는데 감성인들이 <laughs> 피잖아요. 또 즉흥적이에요.
그쵸, 그쵸,
안 될 수도 있어요. 바람 따라 파도 따라.
그쵸. 파도 따라 오시는 분들 여기 표선의 서프 포인트였습니다. 사장님 저희도 가보겠습니다. 여름 잘 보내세요. 어땠어 첫 서핑?
야, 진짜 재밌었다.
오늘 파도가 없어서 좀 아쉬웠는데 없는 와중에 재밌게 잘 즐겼습니다. 이 짬녀같이 생긴 이게 해녀를 뜻하나봐.
해녀?
좀녀? 저 뭐 어떻게 읽냐? 짬녀?
온정. 여기 맞다.
아, 여기 맞네. 와, 뭐야, 사람 많은데? 오, 여기 얘가 살고 있네.
한 입 줘.
그만 좀 먹어라. 셜스.
바로 찍어. 먹고?
와, 맛있네. 이거는 어떻게 먹어?
이거 어떻게 먹냐? 머리는 데코용이에요.
아, 고등어회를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을까요?
어. 자, 김에, 그에, 밥에, 고등어회하고, 요 쌈장, 파절이게.
아.
와, 오, 맛있는데요?
어디서 왔어?
저희 서울 가까운데.
서울서. 가까운.
성산으로 가는 길에 사장님께서 추천해주신 맛집에 들렀습니다. 딱새우랑 고등어회를 시켰는데 오, 괜찮게 맛있게 먹었어요. 근데 가격에 비해서 양이 좀.
일곱 번째 부. 성산일출봉.
이틀차 끝이다.
3개 남았다, 3개. 다 찍고.
오, 좋은데? 아주 훌륭한 숙소네. 시원하긴 하다.
마무리다, 마무리.
마무리 수영.
오늘 물놀이를 어젠 2번 했잖아.
많이 했지. 어제 두 번 했나?
어제 2번 했지. 그래서
오늘도 두 번이네, 그럼.
이렇게 둘째 날은 중문에서 성산일출봉까지 약 80km 라이딩을 하고 취침했습니다.
아.
마지막 날은 남은 거리가 60km밖에 되지 않아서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호텔 조식이 10,000원이라서 일어나자마자 배를 채웠어요.
오, 진짜 뭐냐? <laughs> 야, 진짜 뭐야?
어제 서핑다운 서핑을 못한 탓에 오늘은 제발 파도가 좀 있기를 바라며 월정리로 향했는데요. 역시나 파도가 없어서 서핑은 다음을 기약했습니다.
여덟 번째? 자, 몇 번째인가요? 다 왔네.
8, 용두암 2개 남았다.
자. 와, 물 색깔 예쁘다. 와, 로또 되면 좋겠다, 이거.
언제 거야?
아, 똑같은 거였는데 이상 안 돼서 버렸나 보네. 김영아. 우와, 살았다. 대박. 아, 좀만 쉬자. 좀만 쉬자. 아.
물놀이를 하다가 바다 쓰레기가 많은 것 같아서 쓰레기 수거를 좀 했습니다.
근데 이건 뭘까?
아까 떨어져 있는 로또 용지들도 너무 많아서 다 주워줬어요. 그리고 다이빙 도사님을 만났습니다. 원래 다이빙 금지라고 표시되어 있어서 못하는 줄 알았는데 만조를 기점으로 전후 2시간은 다이빙이 가능하다고 해요. 도사님의 코칭에 따라 다이빙을 배워봤습니다.
그렇죠, 잘했어요.
확실히 말씀해주신 대로 해보니까 더 잘 띄어지더라고요. 해만 쨍쨍했으면 한참 더 있으려고 했는데 배도 고프고 너무 추워져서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아, 비비.
그냥 비벼 먹으면 돼요?
이번 여행에서 면을 좀 많이 먹는 것 같아, 그치?
그런 것 같기도 하다. 와, 겁나 맛있다.
아, 여기 진짜 맛집을 인정합니다. 다음에 오면 또 오고 싶어.
주문하고 먹는 데까지 계산까지 20분 컷.
진짜 칼퇴근. 야, 타코도 맛있게
빵을 다 먹고 이제 마지막 목적지인 용두암으로 달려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감상 좀 하러 왔습니다. 좀 앉았다 가겠습니다.
아, 예. 예.
이런 걸 일렬에서 들을 기회가 많이 없는데.
육지에서 오셨습니까?
네. 얼마나 하셨어요?
독학으로 이제 한 7개월 정도 돼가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로 보고 하시는 거예요?
그냥 감각으로.
와.
한량 길르는 건 3년간 연습했습니다.
어떻게 연습하세요?
이 맥하고 마우스피스 요거만 가지고,
아, 길게 부는 거 연습하시는 거.
예, 롱톤이라고 그래서 그것만 한 3년 해가지고 이제
와, 이 바다 보시면서 항상 여기서 연습하는 건 아니시죠?
항상 여기서 합니다.
아, 진짜요? 제가 다음에 올 때 꼭 여기를 또 들리겠습니다.
여행하십시오.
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저런 게 낭만 아니겠냐, 진짜. 끝을 향해 달려갑니다. 오, 종주 마무리를 앞두고 기분이 어떠세요?
성취감이 장난 아닙니다. 뿌듯해.
와, 끝났습니다. 오, finish your work.
첫 종주
Congratulations.
완료.
이 큰 데를 다 돈 거다.
이 힘든 여정을 너와 함께했다. 야, 진짜 고생했다. 덕분에 아주 재미나고 값진 경험을 했다.
후. 저도 혼자가 아니라서 행복했습니다.
밥 사라.
오, 제법인데?
느낌 있지? 주 완성. 승우아, 난 있잖아. 어떤 남자인지 알아? 나는 바로 그냥 환상 자전거길 국토종주한 남자야.
<laughs> 여기가 진짜 마지막 코스라고 할 수 있... 아니, 3일, 사실상 3일 빌렸는데 <laughs> 이틀값만 받으신 거야.
아, 진짜?
<laughs>
야, 진짜 좋은 분이시다.
아니, 더 받으셔도 되는데 그냥 가라고 하시네. 이게 보통 다른 샵 같은 데는 한 번 빌릴 때 거의 한
4만원 정도는 받는 것 같은데. 사장님 너무 잘 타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 잘 타고 갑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첫 종주 여기서 좋은 바이크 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원래 첫 종주가 진짜 좀 뿌듯해.
근데 사실 막 지금 당장 막 자전거 사고 자전거복 사야겠다 막 이런 정도는 아니거든?
그치.
뭔가 나중에 좀 선선해지고 하면 아, 한번 사봐?
생각날 것 같지?
근데 끝나서 걷고 있는 게 좀 어색해.
어색해. 내가 자전거 여행을 하면서도 이번이 되게 좋았던 게 하면서 계속 놀았잖아.
아, 많이 놀았지.
사실 놀러 가기 위한 목적지로 자전거를 탄 거라 그냥 재밌게 그냥 시간 빨리 간 것 같아 엄청.
맞아. 아, 일단 첫 번째로 고글을 사고 싶다. 7월에 한 5만원, 8월에 5만원 덜 쓰고 9월에 5만원 덜 써서 사는 거야.
<laughs> 맞아. 그러면 살 수 있겠다. 야, 용이야, 너는 어딜 가도 따라다니냐. 오, 사람 없다. 나이스, 좋았어. 야, 두 번째 타임이다 이거.
일반인의 모습으로 먹는다.
그러네. 와. 딱이다. 군침이 딱이야 아주.
벌써 추추버거 궁금해진다.
그치. 와, 원래 먹을 때 이런 감탄이 나와야 돼. 아, 너무 맛있다. 봐봐. 와.
야, 너가 이렇게 빨리 먹는 거 처음 본다. 너 뭐 엄청 배고팠어?
보는 순간 배가 고파요.
좀 내 스타일의 버거긴 하다.
와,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다행이다.
자, 여기 올리다버거 2회차. 여기는 계절마다 버거가 있거든요. 두 번째 방문인데 이게 진짜 제 호들갑이 아니고 너가 말해봐.
맛있어요.
<laughs>
난 이렇게 카메라가 오면 좀 어색해지더라. 민망해.
딱 그 소스가, 나는 좀 소스가 있는 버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진짜 맛있더라. 5분 만에 먹는 모습을 처음 봐.
5분 만에 먹었어.
그냥 송이 먹는 모습, 송이 이렇게 빨리 먹는 모습을 내가 살면서 처음 봤어.
나오자마자. <laughs> 순삭 시켰어 그냥. 여기는 희수가 추천해준 팥빙수 맛집. 최 씨와 송 씨의 대화의 첫 발언을 한 사람과 내용.
발언을 한 사람은 너고
나야? <laughs> 내용은 뭔데?
내용은 기억이 안 나지. 일단 위치는 기억이 나. 버스야, 버스.
버스 앞자리 왼쪽. 존댓말 했었어?
아니, 바로 반말 박았지. 넌 어디서 왔니? 이런 느낌의.
이번 여행의 백미를 꼽아보세요.
뭐요?
이번 여행의 백미.
죄송하지만 백미가 무슨 뜻인가요?
백미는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제 백치미를 보여드려 죄송해요.
백미는 그 삼국지에 나오는 장수 중에 흰색 눈썹을 가진 장수가 있습니다. 이름은 생각이 안 나요. 겁나 힘센 캐릭터야.
그 친구가 엄청 활약을 했기 때문에 이제 몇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하이라이트를 꼽으라.
이제 첫날에 우리가 너무 힘들었잖아. 중문 그때 쭉 내려가서 와, 이걸 다시 올라갈 생각에 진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일단 새로 길을 찾았다는 것.
행복했어. 아, 맞아.
그리고 이제 너무 피곤한 하루의 스케줄에 다 끝내고 먹었던 고기 잊혀지지가 않을 것 같아.
아, 고기 진짜 레전드였어. 자전거는 어땠어? 처음 타본 자전거?
자전거 나는 근데 너가 맞춰줄 거라고 생각을 했어.
그거 잘 타더라, 그래.
처음 타는 걸 아니까 막 속도 내고 그래도 나는 이제 힘들었지. 처음인데 대체적으로 아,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다 이런 순간은 없었어.
나도 혼자 이번에 했으면은 이 정도 재미가 없었을 것 같아. 그래서 여러모로 아주 훌륭했던 일정이었지.
그래. 여행을 가기 목요일 밤이었나? 뭐 한 3일 전에 이야기해서 갑자기 제주도 비행기 티켓을 예약을 하고 아쉬운 게 서핑을 배워봤는데 그걸 직접 파도에서 해보지 못한 게 좀 아쉽네.
맞아. 나도 아쉽다. 이번에 한 번쯤은 나도 파도를 시원하게 타보고 싶었는데
또 날이 오겠지. 얼마나 좋은 서핑을 시켜주시려고, 얼마나 좋은 파도를 우리한테 주시려고.
제가 오랜 시간 고대해왔던 이 제주 한 바퀴 한산 자전거길을 최씨와 함께 2박 3일 만에 마쳤습니다.
겁먹지 말고 도전하세요.
그렇게 운동 많이 하는 친구 아닌데 그렇게 힘겹지 않게 그냥 놀면서 하니까 누구든 일정 좀 더 길게 잡아도 되고,
대한민국 군대를 갔다 온 남성이라면?
그냥 여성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어. 전기 자전거 타면 돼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 맞아. 여성분들도 할 수 있어.
너무 재밌고 진짜 힐링 코스라고 저는 생각해서 추천드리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아, 그리고 bicycle도 제이바이시클 타면은 2만원 만에 바로 빌려주거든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제이바이시클.
<laughs> 서핑장 표선 들리면 한번 가시고, 올리다버거 버거집 한번 가시고, 공항 가기 전에 여기 한번 들려도
<laughs> 여기는 어디죠?
빠빠라게 빠빠라게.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여행 마치겠습니다.